아, 정말 반가워요. 일단은 오늘은 정말 위대한 시를 할 건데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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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부러졌나? 안 부러졌겠지? 자, 저랑 이 줄자랑 달리기 시합을 할 건데, 과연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해요. 아우, 아씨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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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과연 저랑 달리기 시합을 줄자랑 하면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합니다. 정말 궁금해요. 자, 전 여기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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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시작! 아, 타임, 타임, 타임. 자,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? 과연. 자, 시작! 아! 후, 시작! 시작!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아이고, 힘들어. <laughs> 자꾸, 자꾸 이상한.